현재 SKIS 매점 도란도란에서 플라스틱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어.
재활용 되지 않고 모두 버려지고 있다는 게 사실입니까? 저희가 막아야 합니까?
맞아. 드디어 우리의 비장의 SKIS 매점 특혜를 공개할 때가 됐어.
공개하겠습니다.
매점에 개인 텀블러를 들고 오시면 마일로나 프루펀치 등의
매점대에서 구매 가능한 음료수들을 이십 센트씩 할인해드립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십 센트도 절약하고 환경도 보호하고 지구를 지키는 방법 너무 쉽잖아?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오늘 어떻게?
아.
당신의 작은 행동으로부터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소소하게 지구를 지키는 방법, 우리부터 실천해요.
환경을 생각하는 너, 제법 멋있는데?